네, 안녕하세요. 서울시 사회적경제지원센터 자원연계 유닛 정준희 책임입니다. 첫 번째 보따리 토크로 저희 서울시 사회적경제 서비스 분야 크라우드 펀딩 지원 사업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특별히 문화예술, 공연, 외식 분야에 관한 크라우드 펀딩 각 사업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본 사업을 좀 기획하게 된 배경을 설명드리면은 센터에서 상반기에 코로나 피해 현황 설문조사를 진행했을 때 가장 큰 피해 규모가 있던 기업들이 본 앞에 설명드린 세 개의 업종이었고요. 그래서 그 기업들이 새로운 판로를 모색하고 좀 전환의 돌파구를 마련해보고자 본 사업을 좀 시범적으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사업에 참여된 기업들은 문화예술 분야 공공공간, 아이조아뮤직, 부티카 글로벌이 있고요. 공연 분야 서울오케스트라, 오디오가이, 그리고 외식 분야 소녀방앗간 6개의 기업이 함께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각 기업들의 다양한 경험들 또 소회들 좀 들어보는 시간들을 마련했는데요. 영상으로 먼저 만나본 후에 기업들의 각 발표 그리고 질의응답 시간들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